반갑습니다. 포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슬렌더토비3 정식 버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판은 데모였지만 이번 판은 정식 버전. 챕터 1 A New Day. Yep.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상한 문이 잠겨있다고? 무슨 뜻이야? 자, 서둘러야 된대. 알겠어. 서둘러 주지. 근데 어디로 가야 할까? 게임 겁나 희한하게 만들어놨네. 가자. 그래. 이쪽이야. 그래. 이 문이랬어. 이 문이 잠겨있다고 했지. 그렇구만. 밸브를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뭐 때문에 못 가는 거야? 아이템. 다시 한 번 더. 안 되는데. 열어주세요! 다른 데 있을 거야. 그래, 이런 거 있잖아. 오이, 파이프를 여기 끼워야 돼. 그래, 보이네요. Missing here. 그러면, 연기를 일단 막아야 하나? 일단, 어떻게, 이게 뭐야? 아, 오케이.
이거 한번 봐주고, 그 다음에 Missing pipe. 파이프, 아, 파이프를 이렇게 집어서 됐어. 좋아서 금방 해결되는구만. 근데 이 밸브를 돌릴 수 있는데? 싸그리 싹싹 올려봐. 하하. 됐어. 됐어. 반응이 있어, 반응이 있어. 이걸 싸그리 싹싹 올리면은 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가도록 하죠. 간단하구만. 옆에 밸브를 터치 해야겠지? 된 건가? 아, 간단하구만. 좋았어. Yes. 이상한 문이 열렸대. 뜻이 맞는지 모르겠어. 미안해요. 그 다음은 Door controls. 요. 하수구 같이 생겼는데 그게 어디지? 이 근처인가? 나가도록 할게요. 여기 먼저 가보자. 이거 맞는 것 같아. 이거 맞네. 가자, 가자. 오케이. 술술 풀리는구만. Night vision 카메라. 야, 이거 뭐 기밀 물건 그런 거야? 이제 1인치. 아. 그래. 이래야 슬렌더 토비 아닙니까? 대단한데? 되게 잘 엮었어. 우와. 이렇게 되면은 슬렌더토비 1, 2 이야기가 다 뭐 성립되는 그런 느낌. 와. 아, 뭐야. <gasps> Shit. Oh, shit. 쟨 나 못 봤어. 기다려봐. C가 뭐라고? 아, 수그려서 가래. 어디 갔어? 숨어래. 와, 미쳤네. 이거 숨어지나요? 아!
이거, 아, 어떡하지? 숨을 데가 없단 말이야. 아, 이 왼쪽 위에 아이콘 있어. 조심하라는 뜻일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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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에이씨. 난 괜찮아. 지금이다! 간단하네. 아이, 진짜 이럴걸. 괜히 수구리라길래. 아, 저게 이 잘못됐다, 이거. 자, 얘가 어디 있지? 저기 있네. 자, 길을 창조해야겠구만. 아, 쟤만의 루트가 있는 거야. 간단하네. 뭐 배터리도 만당이겠다. 금방 깰 수 있겠죠. 전마 어디 갔지? 뒤에 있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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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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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워라. 아유, 참. 아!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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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아, 이게 어려워? 이거 쉬워요. 이거 금방 가면 되는 긴데. 에이씨, 초기화 됐어. Create, 뭐라고? 이걸 쓸 수 있다는 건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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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아, 또 이렇게 됐어. 자, 왼쪽, 오른쪽 들어간다. 조금만 기다려보자.
우리 텔레토비 동산에 무슨 일이 생긴 게 틀림없어. 어? 나가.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삐빅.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 고고고고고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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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길 가세요. 오케이. 나이스. 이제 되는구만. 올라가죠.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오케이. 진행해 보도록 하죠. 드디어 지하 탈출. 아, 이제부터 본 게임이야. 텔레토비, 아니 슬렌더토비 원이라고 해야 할까? 이게 뭐예요? 그냥 토치인가? 커스터드 로케이션, 커스터드 지점, 기계에 있는 곳, 아니 기계에 있는 곳은 집이야. 그냥 커스터드를 찾는 거지. 근데 왜 커스터드를 찾는 거지? 기계. 아, 그래. 보라돌이가 기계를 손을 댔긴 한데, 그러게. 뭐 거기서 커스터드를 챙기든 했겠지? 커스터드 다음, 오케이. 다음 커스터드 찾으러 어디로 갈까? 하, 여기는 살해 현장. 진짜 어디로 가냐 이거? 집으로 갈까? Last location 4의 마지막 지점 가보자. 이게 스토리랑 굉장히 연관이 있어 보이죠? 보기만 해도 알겠어. 그래서 쏘리. 갔다 왔어? 아, 이거구나. 아무튼 커스터드 위치를 알려주네. 아, 이게 커스터드 위치라고? 어디 있지? 자, 그건 그렇고. 아니, 이게, 아, 여기가 맞는데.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아, 다 둘러봐야 돼. 그래, 그래. 순서대로 둘러볼게요. 강. 뛰지 말래. 왜 뛰지 말라는 거지? 에이씨, 슬렌더 토비 나오게 생겼구만, 이거. 근데 어딘지 모르겠다. 샷! 오는 거였구만. 그럼 뛰어야 한다고 말을 하지. 쫓아오고 있어. 와, 내가 알던 슬렌더 토비의 그런 모습이 아니야. 저렇게 달리기 잘할 줄이야. 근데 어디 있지? 큰일 났다. 없다. 단지 여긴 강을 짚어주는 거지. 이 근처를 뒤져봐야 한다 그러겠지? 기다려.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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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오던데? 어디지? 커스터드, 커스터드. 해변 쪽. 아, 설마 앞을 지킨... 아, 그래. 커스터드 앞을 지킬 수도 있어. 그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냥 혹시나 하는 생각이야. 어? 있어. 일단 먹어. 나이스. 와, 혼자서 파밍, 야, 괜찮네. 이거 그거 있어. Cave. Cave가 어디냐? Cave. 그래, 일단 갈게요. 예. 어? 뭐야, 너? 야, 야, 어디가? 누구세요?
아, 나를 인도해준 그런 거 아니야? 나에겐 해가 길 안내 서비스? 텔레토비의 세계에서도 인간 내비게이션이 있을 줄이야. 어? 아, 가까이 가면 안 돼. 반응을 하네. 어! 로케이션 잊어먹었다. 어디야? 난 너한테 속지 않아. 나 여기. 아, 저쪽이구나. 그래. 저 인형 따라가봤자 뭐가 있겠어요? 그냥 가라는 곳에. 아, 여기였구나. 헐. 아, 쟤를 따라갔어야 됐나? 쟤를 왜 따라가지? 아, 가까이 가면 피해를 보는데 어떡하라고. 근데 저마 어디 갔지? 헐, 다시 해야겠는데? 와, 이 들판을 다 뒤지라고? 이건 아닌 것 같아. 자, 특정한 그런 게 있어야지. 아, 쟤를 따라갈 걸 그랬다. 아씨, 괜히 못 믿어갖고. 그 참. 그냥 있네. 안 따라가도 돼. 페이크였어. 여러분들은 이런 거 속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텔레토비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헐, 야, 이거 눈앞, 야, 이 새끼 이거 봐라. 와, 보시지. 아, 너 바로 앞에 있어? 내가 대강 3m 있으면 쟤는 1m 정도? 아니야, 50m랄까? 안녕하세요. 왜? 아, 깜짝이야. 그래서 튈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아, 어디서 연선 마법을, 아니 그 연금술을. 으아! 흑염룡이 깨어난다. 와, 진짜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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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변신 형태. 와, 바로 눈앞에서 이럴 줄이야. 암튼 달리도록 할게요. 어디로 가볼까? cave로 가래. 오케이. 몰라, 자막이 그래 나오니까 그렇게 가자.
이렇게 되면은 슬렌더토비 2에서 저 괴물이 나왔나? 아마 그럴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스토리도 다 성립이 되는 총집결. 슬렌더토비3. 아유, 대단합니다. 그 자막은 해석 못했지만 그래도 예술적인 뭐 그런 느낌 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달리는데 소개를 할 수 있나? 뭐가 잘 안 맞다는 느낌. 암튼 다 왔어. 이 돌을 지나서 아, 이제 피한 거야. 아, 됐어 됐어. 챕터 2 The Journey.